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토지 전문 부동산 서산토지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태안군 근흥면 도항리에 자리한 전원주택입니다. 연포해수욕장이나 신진항, 안흥항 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으며 바닷가와 아주 가까이 인접해 있으며 저녁 노을이 환상적인 뷰를 자랑합니다. 방 두 개, 욕실 한 개, 거실, 창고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조금 아쉬운 건 텃밭이 조금 뿐이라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전체 토지 면적은 백오십 평이며 주택 면적은 스물아홉 평입니다. 영상 보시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정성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확인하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매물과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상은 서산토지부동산 공인중개사였습니다.